제가 알기로 궁이 안 돌아가요. 이렇게 leash를 하고 라인에 가면 원래 그 한 대를 안 맞으면 대충 아 얘가 어디 시작인지 잘 모르는데 한 대를 쳐맞아 버렸기 때문에 어디 시작인지 잘 알게 됐어요. 대충 W 키고 가서 근접 minion 3개를 먹는다는 뜻. 케넨이 1레벨 2인 거 같죠? 뭐 어떻게 알 수가 없으니까. 1레벨 Q를 찍는 케넨 없을 거 아니야. 저걸로 평타를 먹어야 돼. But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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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did you do that? minion한테 맞으면 되게 아플 텐데. 이러면 굿데스
First blood.
아닌가? 아, 이게 내가 붙어가지고. 근데 전마도 어차피 이러면 집에 가야 돼서 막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이 리콜하는 거 끊으면은 나쁘지 않습니다. 이거는 뭐 거의 잡았죠? 내 신발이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러면 굿데스. 사실 저도 긴가민가 했는데 전마가 풀을 안 써서 다행이네요. 이러면 전마는 이제 CS가 라인에 타고, 예, 바우스푸식? 아니, 아, 내 CS! 아! 아, 멈춰! 내 손가락!
적에게 당했습니다.
약간 사고가 있었어요. 약간 여러분이 보기에도 망한 걸로 보이죠? 예, 망하긴 했어요. 뭐 어쩔 겁니까? 다 알고서 온 자랭 아니야? 너희들이 선택한 자유랭크다. 아니, 너희들이 선택한 서터리머다. 악으로 깡으로 버티도록. 오, 예! This is it!
적에게 당했습니다.
제발 너에게 닿기를! 너에게 끝!
처치했습니다.
Yes! 아니, 지금 궁극기를 W를 최대한 아끼고 있다가
적에게 당했습니다.
W를 아꼈지만 그대로 똥이 됐다. 지옥으로 가도 상관이 없다니까요? 왜냐? 게임은 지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사유랭은 특히나 터지지만 않으면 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Fuck! That was...
적에게 당했습니다.
와, good death, good death, good death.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풀로 맞추니까 기분이 아주 좋네요.
제압되었습니다.
야, 그럼 존마 도망갔으면 도망가지 못하는 놈을 잡으면 되는 거 아닐까? 아, 기분이 안 좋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저의 소중한 80원을 뺏어가는 걸 보니 기분이 별로 좋지 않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또 뺏기네. 기분이 두 배로 좋지 않네요. 선혈포식자 사이온 해봤거든요? 해봤는데 선혈포식자가 <laughs> 사이온 공격 모션이 너무 느려가지고 잘 안 써져. 사이온 공격 모션이 너무 느려서 선혈포식자를 잘 못 써요. 그래서 좀 별로인 것 같아요. 라인이나 밉시다. 아, 정말 못 피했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죽어야지 뭐. 아니, 재밌으니까 볼 거 아니야. 근데 더 재밌는 가치 있는 무언가 something invisible 있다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에? 이걸 본다. 아, 굳이? 와, 이 자식아!
저 날뛰고 있습니다.
오케이. 제 잘못은 맞는 듯함. 내 잘못은 맞지만 인정하고 싶지 않을 때가 있잖아요. 이거 둘이 다른 방향으로 도망치면, 아니 씨발 레오나야, 아니 너 왜 다른 방향으로 도망쳐? 아니 이거 봐봐 봐봐, 둘이 같이 도망가야지. 그렇지 그렇지, 이거지. 아니 왜 여기서 곰한테 도망가는 방법을 쓰고 그래. 곰한테 도망가는 방법은 역시 나보다 느린 사람이 있으면 된다는데 나도 호응 안 할 수가 없잖아. 이러면 지금 내가 간다. 대충 내가 간다는 뜻. 뭐 어디로 갔어? 여기 있으면 피할 수가 없잖아. 대충 죽고 난 딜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죽고 딜해.
제압.
근데 나 옷이 왜 이거밖에 없어? 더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제가 알기로 궁이 안 돌아가요. 어차피 난 죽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대충 우리 팀 다 <laughs> 뒤졌다는 뜻. 제가 Q 데미지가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이거면 잡습니다. 오케이, 저 카이사는 그냥 자신 있냐? 자신 있어졌죠 이제? 일단 나는 데스라고? 망했죠 인생? 저기가의 자신감을 주는, 저기 잘한 거야. 저기 잘한 거야. 아니, 저기 잘한 거 그냥 어둠하면 되잖아요.
파괴되었습니다.
잘했으니까 <laughs> 이겼지. 아니 상대 뭐 안 죽을 수 있잖아요. 뭐 우리가 잘 못 때렸으면 못 죽였겠죠? 뭐야, 나 공탐. 아이고 뭐야 이거 죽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수고링.
패배.